내가 안 해본 요리 해주기로 한 날? 퀘사디아예요. 멕시코 음식이네. <laughs> 안 해본 요리. 내가 기가 막힌 블로그를 하나 찾았거든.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 다 체크해가지고 장 보고 왔어. 일단 해볼게요.
네.
망할까봐 조금 떨리네.
말을 하세요. 말 안 하세요?
원래 요리할 때 말 거는 거 아니야. 잘게 썰어달래. 잘 다져진 것 같지 않아. 식감이 중요한 거 아이가? 너 먹고 싶구나.
오. 그렇게 피망을
야스. 아, 양송이가 또 없어가지고 새송이를 샀어.
안 산 거 아니야?
아니 진짜 <laughs> 양송이가 없더라니까. 그냥 다 한꺼번에 넣으면 되나?
다지는 거야?
어.
내가 다져줄까? 다지는 것만 해줄게.
안 해, 싫어.
이거 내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 빨리 해줄게. 이거 볶으면 끝이야.
어.
파, 양, 아, 양파, 피망, 파프리카, 이 정도만 다지면. 와, 향 미쳤다. 지렸, 지렸어. 아, 이거 어떡하니? 자. 그래. 자, 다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원래 요리는 눈대중인 거 알죠?
어, 한번 해보세요.
<laughs> 내가 너 없는 동안 정독했어.
맛있게 먹어줄게.
욕하기 없기? 이것이 요리냐 이런 말 하면 안 돼, 알겠지? 너무 많나? 좀 줄일까?
아니, 안 많아. 주는 게 아니고 야채도 너무 큰 거 아니야?
난 큰 거 좋아해. 아, 페이스트 그냥 넣을게요.
네. 어?
어이, 조심하세요. 야, 그래, 어떡해? 그거 줘봐.
뭐 이렇게 못 입지?
아니야, 줘봐. 그 세탁, 그 부산 갈 때 부산 가서 해달라면 돼.
누구한테?
엄마한테.
아우, 진짜.
<laughs> 비주얼 괜춘?
네.
오케이. 자,
또, 또, 띠야.
어디야? 여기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자, 넣고 두 이렇게 해서 너의 냉동실을 좀 털었어요? 너무 많나? 한 봉에 하나잖아, 그치?
모르지 나는.
한 봉에 하나. 비주얼 괜찮은데? 아, 뜨거워. 어, 저거. 아, 뜨거워. 아, 원래 이렇게 넘치는구나. 힘내지.
내가 뒤집어줄게.
내가 다 할 수 있어. 괜찮아.
뜨거워.
괜찮아, 괜찮아.
밑에 다 탔을 것 같은데.
우와. 괜찮아. 이 정도면 탄 건 아니잖아.
이거, 이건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야, 탄 건 아니잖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아이.
먹어도 되는 거야?
헤이. 원래 두 장 할 거거든? 한 장 더 남았어.
음.
기다려봐.
다 탔어.
진짜.
또 뭐 들어가지?
헤어질이에요. 그냥 켜주세요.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된 거 같죠?
응.
음.
그
판사디야.
<laughs> 상태 좋은 것만 나가게 해줘.
아니야, 둘 다 나와야 돼.
처음 한 거잖아, 그치?
오.
바삭한 소리 장난 아니네.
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요.
나쁘지 않아.
요. 지옥의 퀘사디아.
어.
한번 먹어볼게 일단.
알겠어.
아. 요, 살아있대.
오.
탄내가 솔솔, 탄내가 솔솔 나는데
내가 이렇게 빨리 해야 되는 건지 몰랐지.
탄내가 장난 아닌데.
닿네?
탄내.
닿네? 음. 고수 넣어 먹어.
스모크라 혹시? 음. 샐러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야.
음, 맛있네.
솔직하게 얘기해.
음. 음. 암 걸리는 거 알지?
근데 검은색은 없잖아. <laughs> 갈색, 갈색.
이건 무슨 색인데?
샐러드 좀 여기 가져와 봐봐. <laughs>
상대 없었나 지금?
아니, 뭔 단내야.
응?
맛있는데 샐러드를 더 좋아할 뿐이야.
끝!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고생했다, 유영아.